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알록달록 색깔 요정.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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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즐거운 친구. 우리 함께 놀아요. 파니 파니 팜팜팜.
박수를 쳐봐요. 튼튼한 팜팜이 나타나지. 팜팜팜팜팜팜팜팜팜팜. 안녕. 씩씩하고 튼튼한 팜팜이에요.
안녕, 팜팜.
<laughs> 안녕. 우와, 어서와 얘들아. <laughs> 오늘 색깔 요정들과 함께할 놀이는 색깔 트위스트 게임.
색깔 트위스터 게임?
돌림판을 돌려서 나오는 색깔에 손과 발을 짚는 거야.
아.
<laughs> 자, 그럼 색깔 트위스터 게임을 하기 전에 몸부터 풀어볼까? 음악 주세요. 자, 선글라스를 하나씩 바꿔 멋지게 자, 써주세요.
트위스트, 신나는 트위스트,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흔들흔들 신나게 흔들어봐. 흔들흔들 트위스트. 모두 함께 신나는 트위스트.
우후! <laughs> 잘했어요. 이제 몸도 풀었으니 색깔 트위스터 게임을 해볼까요? 자, 각자 위치로 서서 먼저 왼손부터 도전!
왼손, 왼손은 무슨 색일까?
오, 무슨 색일까? 오, 돌아갑니다. 우와, 초록색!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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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이다. 좋아요. 자, 왼손을 초록색에 짚어주세요. 초록색 중에 어디에 짚을지는 우리 친구들 마음이에요. 오, 정해서 잘 짚었어요. 다음 오른손 도전!
오른손, 오른손 무슨 색일까?
오른손은 무슨 색이죠? 오, 빨간색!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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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이다. 좋아요. 오른손을 빨간색에 짚어주세요. 왼손은 그대로 초록색에 짚은 채로. 이야, 잘 짚었어요. 성수 다행히. 자, 다음 왼발 도전!
왼발, 왼발은 무슨 색일까?
자, 왼발은 무슨 색일까요? 오, 우와, 빨간색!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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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이다. 자, 왼손과 오른손은 그대로 짚은 채로 왼발을 빨간색에 짚어주세요. 아, 점점 힘들어합니다. 자, 아, 좋아요. <laughs> 다영이 잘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 오른발 도전!
오른발 오른발 무슨 색일까?
오른발은 오, 노랑색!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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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색이다. 자, 마지막입니다. 오른발을 노랑색에. 자, 성수 균형을 지금 <laughs> 못 잡고 있어요. 오, 다 짚었나요? 좋아요. 성공! 이러세요. 성수 다희 잘했어요. <laughs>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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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즐거운 친구. 우리 함께 놀아요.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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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상상을 해봐. 귀여운 윙키가 나타나지. 윙크 윙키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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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키.
파니 친구들 안녕! 상상을 좋아하는 윙키예요.
안녕 윙키.
<laughs> 윙키는 우리 가족을 색깔로 표현할 거예요. 어떻게? 바로바로 이렇게! 색깔 상상놀이 준비 끝! <laughs> 지금부터 가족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색깔을 손바닥에 찍고 하얀 종이 위에 탁탁 찍어봐요. 먼저 아빠 하면 어떤 색깔이 생각나나요?
아빠 아빠 우리 아빠 시원한 웃음소리 파란색.
아빠 아빠 우리 아빠 힘이 센 소나무 초록색.
아빠 아빠 우리 아빠 초콜릿 닮은 갈색 얼굴.
자, 야!
야, <laughs> 그럼 이번엔 엄마 하면 떠오르는 색깔은 무엇일지 얘기해봐요. 엄마, 엄마, 우리 엄마. 푹신한 구름 있는 하늘색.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앵두 같은 입술 빨간색.
엄마, 엄마, 우리 엄마. 사랑해요 따뜻한 분홍색.
이야, 멋지다. <laughs>
나는 우리 동생을 색깔로 표현할래.
나는 우리 오빠.
이야, 그거 좋은 생각인데? <laughs> 오빠, 오빠, 우리 오빠. 소시지 왕 우리 오빤 주황색.
동생, 동생, 우리 동생. 귀여운 병아리 노란색.
이야, 우리 가족의 색깔을 모으니까 예쁜 꽃밭이 됐어. 꽃밭 완성!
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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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즐거운 친구. 우리 함께 놀아요. 파니 파니 샤라랑.
노래해봐 춤추는 사랑이 나타나지. 사랑 파니 파니 샤라랑. 파니 친구들 안녕. 언제나 행복한 샤랑이에요.
안녕, 샤랑.
아, 샤랑은 이 세상의 색깔들이 모두 모두 좋아요. <laughs>
저희는요, 싫어하는 색 있어요.
맞아요. 저희는 검정색은 싫어요.
네, 싫어요.
싫어.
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그게요, 그러니까요.
<laughs> 해봐봐.
아,
우리 색칠놀이 하자.
좋아, 좋아, 좋아. 나는 먼저 빨간색. 자, 쓱싹, 쓱싹, 쓱싹. 자, 하하하, 예쁘다.
그럼 나는 노란색.
그래.
노란색, 노란색.
해볼까?
예쁘다. 그럼 난 다음에 그래, 초록색으로도.
나도 색칠놀이 하고 싶어.
아, 넌 검정색 요정?
응. 아, <laughs> 검정색 요정아, 넌 다음에 같이 놀자.
아, 그래.
<laughs> 그래.
다음에.
아, 나도 예쁘게 색칠해줄 수 있는데.
어?
어? 아,
아니야. 괜찮아.
아이,
다음에.
내가 더 예쁘게 해줄게. 야.
어?
와, 나 몰라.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색칠했는데.
검정색 요정이 다 망쳤어요, 다.
네, 색깔도 안 예쁘면서 심술쟁이야.
맞아. 검정색 요정은 심술쟁이야.
어.
그러지 말고 우리 검정색 요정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검정색 요정아!
난 망치려고 그런 게 아닌데.
이거 망친 거거든.
망쳤잖아.
<laughs> 다들 나만 미워해. 색칠놀이 할 때도 아무도 검정색은 찾지 않아.
아니, 저기 그게 울면
아니,
이런, 아무도 검정색을 좋아해주지 않아서 검정색 요정이 많이 속상했겠다.
검정색은 예쁘지가 않아가지고요.
아니야, 검정색으로도 얼마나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잘 봐봐. 자, 자, 고.
자그마한 나무 막대로 쓱쓱 싹싹 그림 그리자. 검정 크레파스 위에 쓱쓱 싹싹 그림 그리자. 검정 검정 밤하늘 위에 알록달록 색색의 별이 반짝반짝 빛나게 되죠. 뾰롱뾰롱 빛나게 되죠.
이야, 정말 예쁘다.
검정색 요정은 이렇게 예쁜 그림을 그리게 해주려고 그랬던 거야.
아유, 우리는 그런 줄도 모르고. 아유,
저기 미안해, 검정색 요정.
앞으로는 그 너도 많이 많이 좋아해줄게.
우리 너 안 싫어해.
좋아해.
정말?
그럼.
이야, <laughs> 정말 보기 좋다. 그럼 우리 검정색을 포함한 다른 색깔들이랑 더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까?
알록달록 색깔 요정들과 놀 친구들 모두 모여라! 얘들아 모여라! 얘들아 모여라! 박수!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넷!
모두 다 놀자 하니와 함께 모두 신나게 뛰어놀자. 모두 다 놀자 하니와 함께 이 세상 가장 멋진 시간.
자, 손잡고 신나게 걸어볼까요?
소리쳐 소리쳐.
알록달록 색깔 요정들과 놀 준비 됐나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모두 예쁜 색깔의 모자를 쓰고 있어요.
그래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쓰고 있는 모자의 색과 똑같은 색의 색갈비를 앞치마로 받으면 돼요. 모두 자신 있나요?
야, 좋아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 시작! 오!
하늘 하늘 알록달록 색갈비 사뿐사뿐 내려앉는 색갈비 소복소복 우리 품에 쏙쏙 작은 우리 품속마다 송송송.
자, 자신의 모자 색과 똑같은 색의 색갈비를 받으세요.
알록달록 하늘에서 색갈비 사뿐사뿐 내려앉는 색갈비 소복소복 우리 품에 쏙쏙 작은 우리 품속마다 송송송.
<laughs> 자, 받아보세요. 자, 잘했어요.
자, 가보자.
자, 색갈비를 보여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알록달록 색갈비를 모두 잘 받았나요?
어? 어휴, 그런데 자기가 쓰고 있는 모자 색과 다른 색깔의 색갈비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는 내 것이 아닌 다른 친구의 색갈비는 친구에게 전해주세요. <laughs>
자,
알록달록 알록달록 색갈비를 나눠보아요.
자, 친구들 됐어요? 됐나요?
빨주노초 파남보 검정색 비도 있죠.
됐어요? 다 됐어요. 그러면은 보여줄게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색깔비를 친구에게
잡아주세요. 와, 주황색 친구. 주황색 친구 저기 있다.
서로 서로 색깔비 바꾸어 보아요.
주황색 친구. 주황색 저기 있다. 주황색 친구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주황색 주세요.
녹색 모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laughs>
와, 그럼 우리 친구들이 받은 색갈비를 한번 보여줘 볼까요? 친구들 보여주세요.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우와, 우리 친구들. 자, 이번에는 와, 여기 비어있는 풀밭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알록달록 예쁜 색갈비로 꾸며주는 거예요. 해줄 수 있죠? 네! <laughs> 해보세요.
자, 꾸며보자. 색갈비를 자, 뭉쳐서 붙여보세요.
푸른 푸른 풀밭에 알록달록 색깔비 소록 소록
와, 잘했어요. 색갈비로.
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소로로
검정 친구 여기 있어요. 색갈비로
나뭇잎도
내려앉아요.
채워주세요.
만들어보고 꽃도
와, 이렇게
붉은 붉은
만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뭉쳐서.
물드는 색동호색 풀숲에 방긋 방긋
와, 예쁘다. 이렇게 붙여볼까요? 여기도 있다. 여기.
아, 여기다 빨간색 붙여볼까요?
웃음을 더해봅니다.
여기다 붙여보자.
짠! 이야! 와, 우리 친구들의 예쁜 풀밭 완성!
우와! <laughs>
<laughs> 와, 여러 가지 색깔이 함께하니까 더 예쁜데요? <laughs>
그래요. 우리 바니 친구들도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처럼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내기로 약속해요. 파니파니 펑펑 박수!